5월 11일 사무엘하 5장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말하여 가로대 보소서 우리는 왕의 군륙이니이다 전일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드려 출입하게 한 자는 왕이시였고 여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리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사문이라. 다윗이 30세에 위에 나아가서 40년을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 종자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거민, 엽스 사람을 치려함에그 사람들이 다이 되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소경과 절뚝발이라. 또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저희 생각에는 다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숙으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절뚝발이와 소경을 치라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소경과 절뚝발이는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하여 다윗성이 라 이름하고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쌓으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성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저희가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을 삼으신 것과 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아니라 다윗이 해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더취하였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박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라다와 엘리벨레시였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해처로 나가 니라 블레셋 사람이 이미 이르러 르반 임 골짜기에 편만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가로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단정코 블레셋 사람을 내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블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저희를 치고 가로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은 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함으로 그곳 이름을 바알블라심이라 칭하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그 종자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온대 가라사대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곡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동작하라 그때 여호와가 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개바에서 갯셀까지 이르니라 사무엘하 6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뺀 물이 산만을 다시 모으고 일어나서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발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괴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괴는 그룹들 사이에 자정하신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름하는 것이라. 저희가 하나님의 괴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우사와 아효가 그새 수레를 모니라. 저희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괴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괴 앞에서 행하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잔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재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주자, 주악하더라. 저희가 나곤의 타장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뜀으로 우사가 손을 들고 하나님의 괴를 붙들었더니 여호와의 하나님이 우사의 잘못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 하나님의 괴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를 충돌하심으로 다이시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우사라 칭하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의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개가 어찌 내게로 오리오하고 여호와의 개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치우쳐 가드 사람 오벳의 의 집으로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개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호기 다윗 당에게 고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괴를 인하여 오베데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괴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계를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행함에 다윗이 소와 살찐 것으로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때에 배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들이 즐거이 부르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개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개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보다가 <laughs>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증에 저를 없신 여기니라. 여호와의 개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예비한 자리에 둠매 다윗이 번제와 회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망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무리가 물온 남녀하고 떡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한 덩이씩 나눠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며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가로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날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날 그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닭 위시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저가 내 아비야 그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데하사 나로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그러므로사월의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느니라.사무엘하 7장, 마태복음 21장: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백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낙이와 낙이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내 왕이 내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한 낙이 곧 멍에매는 짐승의 새끼를 탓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나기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해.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으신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송이 소동하여 가로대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가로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쫓추시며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건늘 너희는 강도의 구려를 만드는 도다 하시니라. 소경과 전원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 주시니, 대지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예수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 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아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되, "저희의 하는 말을 듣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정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배단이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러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가 믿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가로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않니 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뿐 아니라 이산도로 들려 바다에 던지 우라하여도 될 것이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들어가 가르치실세, 대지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또 누가 이 권세를 주었느뇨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서 왔느냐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저희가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 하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에게로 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뇨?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마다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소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대 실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누이치고 갔으니 그둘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하였느뇨 가로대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건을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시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사눌로 두르고 거기 집자는 구유를 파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례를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실과 때가 가까움에 그 실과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건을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저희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가로되 저희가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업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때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뇨 저희가 말하되 이 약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무퉁이의 머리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돌이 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로로 만들어 흩 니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을 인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저희가 예수를 선지자로 아미었더라. 마태복음 22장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 자치를 베푼 어떤 인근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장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가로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우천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장치에 오소소하라 하였더니 저기가 저희가 돌아보지도 않고 하나는 자기 밭으로 하나는 자기 상업 차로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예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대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언이언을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는 자는 말대 택함을 입는 자는 적은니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로 말에 울무에 걸리게 할까 상론하고 자기 제자들을 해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참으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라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한데 예수께서 저희의 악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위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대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로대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가라사대 그것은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기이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서 와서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치령제가 있었는데 마지장가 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동생에게 끼쳐 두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제후에그 여자도 죽었나 이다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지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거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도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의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두 계명이 온율법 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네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이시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 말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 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